앞에 보면 저기 이제 주민분이 저기서 운동을 하고 계시는데 한번 가서 인터뷰를 나눠볼까요? 자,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 사시는 분이세요? 저 인터뷰 좀 할게요. 저기 죄송합니다. 실례합니다. 여기 현지인이신가요?
What?
아, 와, 외국인이세요? 어, 영어 하시네요.
Yeah.
아, where are you from?
I'm from Korea.
Korea. 예, 한국어 하세요.
네.
코리아. 아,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서 뭐 하고 계신가요?
뭐 하고 있잖아.
<laughs> 왜 화를 내세요?
제가 성격이 좀 다혈질입니다.
아, 아, 그래요? 혹시, 혹시 헤어지셨나요? <laughs> 자, 자, 네. <laughs> 뭐하냐? 여러분, 운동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laughs> 여러분, 저 운동 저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헛소리 하지 마라. 어, 저기 가운데 어떤 남자가 서 있는데요. 저기요, 저 괜찮으세요? 저기 좀 많이 아프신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이게 뭐 하시는 거예요? 왜 자꾸 찍으시는 거예요? 아!
어, 이쪽에 오는데 엄청 큰 은행나무가 또 있어요. 와, 색깔이 완전 노란색이에요. 완전 노랗게 노랗게 물들었어요. 은행밭이에요. 은행잎밭. 앞에 있는 은행잎은 이미 다 떨어졌어요. 이제 체력이 고갈되셨습니다. <laughs> 지금 이 시간이 거의 두 시가 다 됐어요. 한 절반 정도 남았는데 좀만 더 힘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앞에 빨간 단풍 예쁜 길이 있는데 아쉽게도 저희는 이 길이 아니에요. 옆에 보이는 지금 네, 이 다리길로 가야 됩니다. 역시 남한강에는 오리가 많은 것 같아요. 여기도 오리가 또 있네요. 이쪽에도 있고. 와, 저 떠있는 해가 엄청 뜨거워 보이죠? 물을 마셔야겠어요. 제가 물을 안 갖고 있어서. 저기요, 저기요, 이승영님 물 좀 주세요.
주세요 해봐.
주세요.
주십시오.
주십시오. 아, 살았습니다.
예, 남한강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게 오리예요. 거의 비둘기처럼 흔하게 볼 수 있는 게 오리입니다. 오히려 여기에서 비둘기 찾는 게 더 힘들어요, 진짜로. 오리가 훨씬 많아요. 비둘기 진짜 한 마리도 없네요. 서울 벗어나니까 비둘기가 없네. 아닐 수도 있지만. 아, 여기 은행나무길이에요. 아, 은행이 굉장히 익고 있어요. 노릇노릇하게. <laughs> 바닥에 다 은행나무고, 네, 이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바닥에 은행 냄새가 엄청나요. 쉼터가 있길래 잠깐 쉬고 가려고 합니다. 아우, 쉬고 가기 딱입니다, 지금. 여기에서 네, 쉬고 가겠습니다. 저, 너 갑자기 아까부터 말이 없는데, 너? <laughs> 아, 혹시 헤어져서 많이 힘든가요? <laughs> 이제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어요. 대략 한 이십 분만 걸으면 되는데, 자, 심정이 어떻습니까? 심정 어때?
욕해도 됩니까?
<laughs> 아니, 욕하면 안 돼. 방송 못 나.
여러분 욕해도 됩니까, 여러분?
<laughs> 예, 이, 이, 입을 막자. <laughs> 많이 힘든답니다. <laughs> 예, 묵음 처리. <laughs>
어, 욕하니까 속이 다 시원하네.
예, 두 번 다시는 안 따라올 것 같습니다. 마지막까지 갑시다. 마침 덥기도 해서 친구랑 또 아이스크림 내기 한번 하기로 했어요. 정확히 한 판이야. 가위바위보 한 판.
이선승 하자, 이선승.
그래서 두 번 이긴 사람이 최대 이천 원까지. 보, 보.
Yes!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한 번 이겼습니다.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그래서 나오지 못해.
눈물이 앞을 가린다. 어, 여러분 지금 마트를 왔는데 마트가 너무 커서 길을 잃어버렸어요. 아니, 아이스크림이 어디 있는 거지? 아, 이거 진짜 실제 상황이에요. 저희 동네 마트보다 훨씬 커요. 잘 찾아봐. 야, 잘 좀 찾아봐.
저 혹시 아이스크림
담배 뒤쪽이요? 감사합니다. 진작에 물어보지.
시작 지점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찾습니다.
와, 진짜 숨겨놨어요. 여러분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계산대 뒤에 진짜 숨겨져 있어. 아니, 이걸 어떻게 찾아? 브라보바 피스타치오. 얘는 빵빠레. 뭐 비싼 것만 먹네. 너, 아, 내기에서 이겼다고 비싼 것만 먹어요.
맛있냐?
공짜라 맛있네.
<laughs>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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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뭐라고? <laughs> 양평역이 보인다고? <laughs> 어, 다 왔어, 드디어? 아, 어, 진짜 있다. 여러분, 어, 일 킬로미터 앞쯤에 양평역이 보이고 있어요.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저기 혹시 죄송하지만 양평역 다 와서 우는 건가요? 헤어진 게 슬퍼서 우는 건가요? <laughs> 여러분. <laughs> 지금 양평역 바로 앞에 시장 비슷한 게 있어서 한번 가보려고요. 김치가 있네요, 김치. 야, 근데 여기 보면 우럭매운탕도 팔아. 지금 친구랑 조율하고 있어요. 여기 횟집.
아까 우리 육개장 먹어가지고 국물 안 땡기는데.
우럭매운탕. 그러니까 지금 회를 먹고 딱 우럭매운탕 아니면 물회 딱 알탕 딱.
알탕 있네, 알탕. <laughs> 니 대가리를 딱.
<laughs>
아, 배 채우고 횟집 가서 술 먹기? 계란말이야?
어, 그거 괜찮은데?
헐?
그렇게 하자.
야, 그 현금, 현금 계산 아니야, 이게?
아, 현관 없는데.
어.
오라시. 우리가 좋아하는 오라시. 떡볶이랑 오뎅도 있어요. 떡볶이 오뎅. 저희는 지금 시장 가운데, 길거리 시장 가운데 자리를 잡고 앉았어요. 감사합니다. 지금 해물파전, 부침개, 전병 다 포함해서 만 원. 어, 한국 분위기 나는 곳에 와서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네, 맛있습니까? <laughs> 해물 전병, 해물파전. <laughs> 김치가 안에 들어간 전병도 있어요. 음, 맛있어요. 길거리에 먹는 게 맛있어요. 오, 바로 눈앞이 양평역이라서 간단하게 회 한 접시랑 소주를 먹으려고 합니다. 오, 저희 소주 시켰습니다. 사실 거의 낮술이에요. 그래서 요거랑 지금
알.
회랑 보통 소주를 많이 먹어요. 소주가 가장 잘 어울리고 또 소맥 먹기도 하고 맥주랑 먹는 사람도 있어요.
다 먹네.
<laughs> 다 먹네요. 제 특기가 하나 있거든요. 소주 돌리기. 바로 소주 돌리기. 제 특기 소주 돌리기. 자, 토네이도가 생겼죠. 안에 소용돌이 보이시죠? 아, 이러면 소주가 더 신선해지고 부드러워져요. 하지만 과학적인 근거는 없습니다. 자, 간단한 한국의 주도 문화를 알리, 알려드릴게요. 일단 친구끼리. 아, <laughs> 이건 아니잖아. 솔직히 제대로. 아, 제대로.
오케이, 엔지.
자, 친구끼리. 한 손에 따르고 한 손에 받습니다. 보통 소주잔에 가득 채우지 않고 칠십 퍼센트 정도 채우는 게 가장 적당해요. 네. 그리고 이 사람이 아랫사람이에요. 저보다 나이가 어린 사람. 그리고 저는 윗사람이에요. 윗사람은 한 손, 아랫사람은 이렇게 손을 받치거나 혹은 술잔에 받치거나 이런 식으로 둘 다 가능해요. 둘 다 상관없습니다. 어쨌든 두 손으로 해야 돼요. 두 손으로 안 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혼납니다.
아주 크게 혼나요. 이게 주도 문화에.
아주 돌기짝을 아주 몽둥짝을 호되게 맞습니다.
<laughs> 이건 약간 친구의 허세인데
허리를 잘 귀 기울이십시오.
이렇게 아래, 완전 아래 잔을 잡아서 이런 소리가 난대요. 만약에 이거 안 잡고 그냥 하면 소리가 안 나요. 네, 이렇게 맨 끝을 잡으면 이런 소리가 난다고 친구의 또 허세. <laughs> 우스다.
大家好.
따자고 갑자기 왜? <laughs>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장님 뭐 드시면 안 돼?
<laughs> 여기 콘버터랑 꽁치 그리고 미역국이 더 나왔어요. 이거는 참고로 제가 시키는 거에 다 포함된 가격이에요. 일반 기본 반찬이에요. 더 달라고 하면 더 주는 기본 반찬입니다. 이게 한국의 힘. 다만 물가가 비싸요. <laughs> 여러분, 드디어 제가 시킨 광어회가 나왔습니다. 가장 작은 사이즈고요. 회를 먹을 때 고추장에 그냥 이렇게 초고추장에 찍어서 먹거나 간장에 이렇게 찍어서 음. 아마 외국인은 고추장 찍어서 먹기엔 좀 익숙하지 않은 맛일 거예요. 네, 어쨌든 맛있어요. 짠. 음, 맛있어. 걷자. 여러분, 드디어 도착지인 양평역에 도착했어요. 와, 드디어 왔습니다. 드디어 양평역입니다. 친구가 힘들다고 해서 십 킬로미터만 걸었는데 어쨌든 완주 잘했습니다. 어떠냐? 해보니까 어떠냐?
이렇게 해도 됩니까?
<laughs> 어쨌든 이번에는 이제 친구랑 걷는 영상을 찍어봤는데 많이 힘들어 보이네. 어쨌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볼게요. 下次见. <laughs> 记得订阅我的频道哦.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谢谢，拜拜。